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라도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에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함께 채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접속을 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사연들이 또 올라와서 인기글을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현재 인기글을 눌렀습니다. 조회수가 쭉 나오고요. 요새 쓸데없는 글이 좀 많기 때문에 조금 키워드 괜찮은 걸로 골라서 보도록 하죠. 자, 닉네임 파이마왕, 제목 저스틴 우, 초기 파이 개발자가 방금 트위터에 글을 올렸습니다. 자, 어떤 글을 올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죠. 자, 캡처가 올라왔죠? 저스틴 우, 파이데이가 큰 날이 될 것이라는 모든 징후가 보이네요. 허허. 몇 년째 해왔지만 아직 출발선에 서 있어요. 믿어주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무슨 징후가 있다고 하는데 요런 거 좀 우리 유출 아저씨처럼 좀 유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냥 글로 살짝 힌트만 주는 것 같습니다. 글쓴이의 내용도 있나 볼까요? 한 줄 있네요. 아실만한 분은 아실 거예요. 자, 글쓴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뭐 한 줄이라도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았는데 좀 뭔가 수수께끼 느낌이죠. 댓글에는 정답이 숨어있기 마련이죠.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제발 아마존이나 쿠팡이나 알리바바나 하나만 제발. Good. 그런데 3월 14일 날 엄청 큰 날이 될 거라면 정보력이 개미보다 60만 배 앞선 큰 손들이 지금쯤 슬슬 담아야 하는 건데요. 이미 담았다는 생각은 안 해보심. 저게 짭인지 뭔지 구분이 안 되네요. 참고로 저는 짭 계정 올리지 않아요. 저거 저스틴 우 찐 계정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 뿜뿜. Thank you. 희망 고문 당하면 안 되는데. 대기업 협업 아니면 실망 매물 엄청 나오면 가격 폭락이라 걱정되네요. 파이 생태계에서 가치 높게 쳐주는 곳에 가서 사용하면 됩니다. 거래소 가격은 점점점. 아마존, 쿠팡, 알리바바보다 가격이 정해져 있는 넷플릭스나 유튜브 구독이 더 좋을지도요. 진짜 개당 가격 못을 박아버리는 행위이니. 초창기 파이코인 개발자이며 현재 개발진과도 연계가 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참고로 바이낸스 CEO와도 친분이 있어서 바이낸스 상장도 시간이 문제라고 언급한 적도 있었죠. 좋은 징조입니다. 3월 14일 long go go. 파이 지갑으로 샤샤샤 go go.
꽁으로 캔 거 야무지게 가보자. 과정을 거친다 생각하겠습니다. 절대로 우리의 바람대로 놔두지 않는다는 불편한 진실이지만 그래도 기대 만땅 해보겠습니다. 징후는 어떤 징후가 보인다는 건지, 징후가 보였으면 떡상하고 있겠지. USDC는 서클 회사, 스텔라는 SCP는 파이. 후후. 자, 이제 3월 14일에 어떤 내용이 나오든 간에 바로 차트에 반영이 될 겁니다. 공지가 딱 나오는 순간 방향이 위인지 아래인지 그걸 보면 이게 호재인지 아니면 너무 미지근한 내용인지 바로 판단이 됩니다. 모니터링을 바싹 하고 있어야겠죠. 너무 큰 기대는 또 금물이고요. 항상 그냥 한 중간 정도의 어떤 기대를 가지고, 또 기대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으니까요. 기대를 가지고 대기하고 있으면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파이 마왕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 글이었습니다. 자, 다음 글을 만나보러 가보죠. 다음 닉네임 몽17, 제목 파이데이 전후에 일어날 일들. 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함께 보도록 하죠. 자, 글이 상당히 깁니다. 함께 보죠. 1번 100억, 200억 개의 잠재 공급될 파이가 사라지고 언제 다시 그만큼 채굴될지 모르는 시간 속에 미래 채굴자들에게 재배분된다. 니콜라스는 파이데이에 이것만 지켜주면 됩니다. 이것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 2번 파이데이에 맞추거나 그 전후 시간에 준비된 파이 dApp들이 일제히 자신들의 숨겨진 패를 꺼내들고 본격적인 사세 확장과 토큰 airdrop 등 cash cow 비즈니스를 시작한다. 이는 파이 생태계 on/off 영역을 총망라하여 벌어질 일. 팩트만 언급하자면 예를 들어서 텔톡, KYB 통과, 거래소 상장 준비 및 USDT 등 기타 crypto 호환 updating, PCM 거래소 상장 준비, mainnet 완성, 파일럿 mainnet 출시, 보상 시스템 개시, 기타 등등. 3번 늘어나는 신규 가입자와 늘어나는 KYB 사업자들의 발표가 하나둘씩 공표하게 된다. 파이 스텔스 프로젝트는 반드시 이와 관련이 있을 것. 4번 늘어나는 생태계는 광고 시장의 근본적인 새바람을 불게 할 것. 파이어사이드 포럼 등에서 이 공지한 대로 파이 안에서의 광고 시장은 오직 파이로만 지불 후 가능해진다. 광고 시장은 생태계 외연 확장, cash cow 증가가 진리이다. 5번 잦은 언론 미디어의 파이 노출은 파이의 제도권 외연 확장에 기여하게 될 것.
다음 Crypto Summit 등과 같은 파이가 개발한 KYC, KYB 프로토콜은 4월 예정된 미국의 crypto 법제화 법률안에 이미 들어가 있다. 트럼프는 4월 안 의회 통과를 역설하였고 이를 공화당 측에 전파하였다. 8월까지 끌려는 미국 민주당의 방해 공작에 맞서서 이미 연설로 밝혔음. 6번 미국의 금본위 법안은 작년에 의회로 제출된 상태. 빠른 시간 안에 법제화될 가능성이 높다. 7번 IRS 국세청 폐지, 재무부 기속, 미연준 재무부 기속, 소득세 감면 등 미국은 네사라 법안이 조용히 진행 중. 명백하게 팩트. G, 파이와 스텔라의 지갑은 G로 시작한다. 게세라의 G. 파이는 209개국 서명한 게세라 협약에 따라서 준비된 것이 맞는지 계속 확인할 것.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드러난 것과 보이는 것까지만 언급했습니다. 쓸데없는 일과 틀린 것에 시간을 투자하는 바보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믿건 믿지 않건 그런 것은 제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본 것 그대로를 적을 뿐입니다. 지금이 바로 이 글을 쓸 때라 판단했습니다. It's time. 선택은 늘 여러분 스스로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밑에 이렇게 증거를 제시하듯이 캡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텔톡 내용이 쭉 나왔고요. 그 다음 밑에는 이제 자, 파이체인 글로벌 PCM 나왔고요. 자, 여기도 보면은 파이 KYB 적혀 있죠. 자, 이렇게 우리 본사가 발표하기 전에 그 전에 이렇게 미리 공지를 막 올리면서 냄새를 막 피우고 있죠. OKX 거래소에 파이코인이 상장할 때도 똑같이 그랬죠. 미리 거래소가 먼저 발표를 했죠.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PCM이 쭉 나오고 있고요. 쭉쭉 내려가면 자, 파일럿 서비스 나왔습니다. 자, 밑에 글쓴이의 말이 더 있네요. 멀쩡한 밥을 먹고 헛소리하는 인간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지 않고 노력하지 않아서 모를 뿐 파이와 잡크립토를 비교한다는 자체가 이미 틀리고 시작하는 것이지요. 제가 언급하지 않은 것이 더 많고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파이의 가치 기반은 무엇인가 하는 부분, 신뢰와 합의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게시글을 읽으시고 저스틴 우의 포스팅을 다시 보세요. 저보다 이 사람이 과연 모를까요? 좀 다르게 느껴지시리라 믿습니다. 1일 1선, 그것에 대한 실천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오늘은 좋은 일을 행하지 못해서 이 게시글로 대신했으면 합니다. 그러면서 좀 전에 봤던 저스틴 우의 트위터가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가 되네요. 자, 상당히 긴 아주 정성글이었죠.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정신 차리세요. 당신이 정신 차려야 할 수도 있는 것을 왜 모르세요? 님은 이분 글 쓰시는 정도의 식견과 무엇인가 찾아보려는 노력이라도 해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신사답게 댓글을 적을 때는 항상 행동해야겠죠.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돌아가는 이 카페 생활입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신사답게 행동합시다. 이런 글 올리면 안 될 경우 실망감에 매도 물량 쏟아집니다. 1번, 3번 말고는 싹 다 팩트 맞네요. 감사합니다. 예언가다. 좋은 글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 Hello pioneer. 대량 파이 제거. 저도 그것만 바래요. 따봉이 나왔고요. 그놈의 스텔스 프로젝트는 아마 유저 수 끌어들이려고 하는 사기 수법. 알림 설정하고 항상 감사히 정독하고 있습니다. 따봉이 또 나왔고요. 마지막이라면서요. 보지 마세요. 피곤하게 사시네요. 남이야 똥을 싸든 뭘 하든 지금이래잖아요. It's time. 좋은 글 감사합니다. 이런 어마한 팩트 그래도 부정 댓글 다는 자는 무엇을 하는 자인가? 아직 물량을 담지 못해서 시세 급등을 바라지 않은 이기주의자, 일단 딴지 시비 걸어놓고 분열을 조장하고 결과 뒤에 숨는 기회주의자, 한 번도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겨보지 못한 패배주의자, 파이 떨어져서 돈 묵으려고 하는 쇼충이 도박 중독자도 있어요. 배 아픈 놈들도 있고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3월 14일 KYC 유예만 더 연장 안 해도 호재입니다. 파이데이 기점으로 시작되겠군요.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데세라 네세라 기대해봅니다. 몸이 편하면 휴식이고 마음이 편하면 행복이다. 몸도 마음도 편안합니다. 댓글이 엄청나죠? 기대해봅니다. 존버해야죠. 갈 길이 멀지만 꼭 가야 하는 길이죠. 하나하나 이뤄가는데 시간이 걸릴지 모르지만 방향이 맞다면 반드시 그곳에 도달할 겁니다. 보통 사람들보다 인사이트 능력이 엄청나십니다. 가끔 병맛들 댓글은 개무시하셔도 될 듯합니다. 왜냐? 병맛은 죽어도 병맛이라. 선구자는 늘 비난과 조롱 멸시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그 발자국은 뒷사람들이 따라가는 지름길이죠. 이대로만 된다면 좋겠지만 지금까지 한 것들 보면 이 중에 한 개만 하면 많이 한 듯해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뭐가 보이고 뭐가 안 보이는지 적어도 확인해 보려는 노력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글이네요. 감사합니다. Good good good. Thank you 나왔고요. 썩은 과일은 알아서 떨어지니 긍정적으로 하루하루. 몽님의 몽은 계몽의 몽인 듯합니다. 한 명이라도 깨어나라고 목이 터져라 외치는 듯합니다. 잘 보고 갑니다. 자유롭게 올리라고 있는 게 자유 게시판입니다. 파천지든 팟가든 글이 올라와야 카페가 활성화됩니다. 자주 글 올려주세요.
자, 많은 분들이 이 글쓴이의 어떤 정성 그리고 글쓴이의 인사이트 요런 거를 고마워하고 있죠. 댓글로만 봐도 바로 민심이 보이고 간혹 한두 명 팟가들이 또 기어 들어와서 이런 정성글에다가 고춧가루를 뿌리고 있죠. 절대로 성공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남의 정성과 정력이 들어간 소중한 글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댓글을 단다. 신기하죠, 진짜. 저의 유튜브에도 한 번씩 그런 악플들이 달립니다. 그런 악플러들은 전염병입니다. 항상 제가 말하지만 전염병입니다. 옮깁니다. 그런 거는. 그런 악플러들은 발견하자마자 바로바로 차단해 주는 게 이 깨끗한 어떤 유튜브 생활, 깨끗한 카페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자, 몽17님이 남겨주신 글, 오늘의 인기글이었습니다. 자, 두 개의 인기글 사연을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Kim Si hwang TV 멤버십 눌러주신 고마운 분들입니다. 아직 A4 용지에 빈칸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담아주시길 바랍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파이코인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